안녕하세요. 마루커플입니다. 저희가 부동산 관련한 유튜브를 운영하지는 않거든요. 원래 여기는 저희가 이제 데이트를 하거나 하는 그런 일상들을 올리는 유튜브로 생각을 하고 이제 계정을 만들었는데, 아무래도 제가 부동산 쪽에 관심이 있다 보니까 이제 남자친구를 데리고 데이트 겸 임장을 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날도 함께 임장을 갔던 날 중에 하루입니다. 어떤 물건을 보러 갔냐고 물으시냐면, 제가 이제 부동산은 집, 주택 같은 경우도 보지만 이때는 약간 공간 대여라던가 무인이라던가 이런 부분에 관심이 있어서 그런 거 위주로 이제 임장을 갔을 때였던 것 같습니다.
고고싱 운전 40분 go go.
지금 저는 여기 임장하러 왔고요. 임장할 때 주차장을 꼭 어느 정도 자리를 확보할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게 중요하세요. 그래서 지금 주차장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오빠 빨리 와! 저는 부동산에 관심이 많은 편인데 남자친구는 저랑 투자하는 스타일이 달라서 주식에 관심이 있지 부동산에 관심이 있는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근데 이제 만나는 기간이 길어지다 보니 이제 남자친구도 점차 부동산에 관심을 갖고 임장을 갈 때 같이 동행하게 되었답니다. 엘베 바로 앞이고 이렇게 화장실 상태도 깨끗한 편입니다. 한 층에 가게가 두 개밖에 없네요. 무인으로 이루어진 장소다 보니 이제 비번을 알려주셔서 저희가 직접 그냥 보고 나오는 형태로 임장을 가게 되었답니다. 사진과 임장을 갔을 때 느낌이 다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저는 꼭꼭 임장을 꼼꼼하게 보시길 추천을 해드립니다.
여기 이렇게 애기들 앉혀놓고.
애기 여기 앉혀놓고.
여기 이렇게 사진 이렇게 찍고.
아, 되게 심플하게 하셨다. 여기가 자연광이라. 아, 근데 왜 권리금을 조율하려고 했는지는 알 것 같다. 그렇지 않아? 왜냐면은 이 조명이랑 저 중간 가벽 말고는 한 게 없잖아.
뭔가 너무 없는데? 이거 뭐 다 해봤자 얼마 된다고.
그래서 권리금 조율을 하려고 했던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천장 뚫어버렸네, 여기도.
층고 여기도 3.3 나올 것 같아.
다른 분들은 데이트 하실 때 보통 어떤 데이트를 가장 많이 하시나요? 저희는 이렇게 같이 부동산 데이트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저는 같이 하는 데이트 중에 이렇게 부동산을 돌아다니고 하는 데이트를 가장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임장, 야밤 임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끌려 나온 야밤 임장. 어떠십니까?
호떡 먹을 생각에 나왔습니다. 아쉽게도 호떡은 없네요. <laughs> 일요일이라. 네, 광고.
어제 갔던 아파트와 느낌이 어떻게 다르시나요?
좀 더 여기가 친근감이 있어.
친근감 맞나요? <laughs>
과하지 않았어.
여긴 왜 분수대가 없어, 오빠?
여기는 관리비 때문에.
어? 왜 분수대가 없냐고.
관리비 때문에.
그 분수대랑 잔디밭도 좀 달라 그래.
괜찮아. 수영하고 싶으면 저쪽 건너가서 가.
아?
여기도 다 내 명이니까 괜찮아.
빈부격차 아니야, 이거는?
아니지, 왜 빈부격차야?
빈부격차지. 앞엔 분수대도 있는데.
둘 다 다 난데. 다 난데.
어?
매번 같이 임장을 가지는 않지만 이제 오빠가 쉬는 날 한 번씩 같이 부동산임장을 가는데 같이 가는 그런 장면들도 앞으로 조금 자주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커플처럼 같이 부동산임장 가시는 분들 계시나요?